거미집이야? 그럼 요번에는 이안이가 또 멋있는 거 한번 그려줘봐. 우와. 이야. 이안아, 고래상어 같은데? 그거는? 우와. 이안아. 거기가 입이야? 우와. 이빨도 뾰족뾰족 그려줘, 이안아. 우와. 이안아, 이빨 뾰족뾰족 해줘. 뾰족뾰족 뾰족뾰족. 우와.
이거는 뱀상어야.
점점점점. 아, 뱀상어라서 그렇게 하는 거구나. 이빨. 뾰족뾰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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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뾰족. 우와, 이안아, 너무 멋있어.
저기다가 잡아다.
됐다.
이렇게.
우와. 야, 너무 멋있는 것 같은데? 요번에 다른 색으로도 한번 또 그려줘.
어? 이거 갖고 간다, 이거.
아니야, 이나 안 갖고 가. 아빠가 갖고 가려 그러면 못 갖고 갈게 해줄게, 아빠가. 알았지?
갖고 가요.
아빠가 못 갖고 가게 해줄게. 야, 그거 무슨 색이야?
나가 아니.
아니야. 야, 그거 무슨 색인데?
난 예쁜.
엄마, 이나 못 만지게 해달래요.
아이고.
에. 이나 안 가요.
이안아, 그건 무슨 색이야?
걱정하지 마세요. 이나야, 이거 봐. 네.
봐봐, 안 하잖아, 이안아. 이안이 예술 활동에 방해 안 되게 엄마가 해줬어.
어, 이나야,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, 이나야, 이거 봐. 이거 봐, 이거 봐. 이나야. 이나야, 이거 보세요.
언니 집을 집지다 더니. 엄마 봐봐요.
우와, 그 뭐야? 새로운 그림을 그렸네, 이안이가.
이거 봐봐.
그건 뭐야?
미안.